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은 고양 덕양구 내유동 쪽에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, 정말 맛있는 고깃집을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그 내유 대박집이고요. 냉동이 아닌 생고기만 취급을 하십니다. 그래서 뭐 숯불고기, 뭐 생고기 전문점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정말 뭐 고기 종류 많습니다. 뭐 그 전에 이 정문하고 후문이 좀 갈려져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여기가 바로 후문이고요. 후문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주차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소갈비살, 뭐 진갈비살, 차돌갈비, 박이 여러가지 한우 부위가 있고요. 돼지고기로는 삼겹살도 있고 뭐 여러가지 많습니다. 제가 오늘 여기서 먹어볼 메뉴는 소갈비살하고 삼겹살 각각 1인분씩 먹어볼 겁니다. 네, 코로나 방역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유 대박집 메리트가 뭐냐면은 반찬이 정말로 많이 나오고 깔끔하게 나온다는 점. 이 반찬 때문에 한번 오시고 또 오시고 입소문을 통해서 계속 많이들 찾아오신다고 합니다. 네, 정말 고깃집 하면은 반찬 가지수가 거의 없기 대부분인데 여기는 반찬 개수부터가 엄청 많아요. 그리고 반찬 재사용도 안 하고 직접 다 반찬을 만들어 주십니다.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 주신 그런 반찬들, 따끈따끈한 밥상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이 반찬 보십시오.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고기하고 같이 곁들여 드시면은 존맛탱입니다. 여러분들 이게 냉동이 아닌 생으로 쓰니까 고기 맛이 좀 다릅니다. 육즙이 팡팡 터지고 완전 질이 다릅니다. 이것은 소갈비살이고요. 그리고 옆에는 바로 삼겹살, 생삼겹살입니다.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꼭 드셔봐야 아는 그 맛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습니다. 육즙이 팡팡 터지고 느끼함도 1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고향에 오시면은 고깃집에 찾는다 하시면은 이 내유동에 있는 내유대박집 꼭 한번 이용해 주시고요. 예약도 가능합니다. 네, 단골 손님이 좀 많습니다. 한번 오시면 다 단골이 되는 그런 맛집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고양 내유동에 있는 내유대박집이었고요. 숨어있는 우리 어머니 집밥 같은 그런 맛집입니다. 네, 많이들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.